근데 여성 입장에서 제 생각에는 안정적이고 자리를 잡은 거에 대해서 남성적인 매력을 느끼는 거는 본능일 것 같고, 또 그거를 뭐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지향은 인간 DNA에 쭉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남자들이 숫자가 준 거죠.
음, 맞아요. 음, 음,
그리고 각 단계별 위험급부가 너무 커진 것 같아. 이제 밥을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예를 들어 이렇게 마음에 들었어.
음,
그러다가 이렇게 쓱 이렇게 손을 잡아요.
음, 음.
근데 여기서 그렇지.
어? 뭐예요?
그러니까 <laughs> 딱 손을 잡았는데 성공하면 혁명이야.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실패하면 쿠데타야.
어. <laughs>
야, 문과도 살만해.
진짜?
안녕하세요, 문살만의 하진규 변호사.
신경철 회계사.
신원철 노무사입니다.
예, 대망의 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laughs> 새해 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뭐 별 차이는 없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뭐 새해든 아 뭐 벅차오르네요.
<laughs> 자, 상상력을 발휘해보세요.
또 올해 무슨 띠죠? 용인가?
저 용이에요.
아, 용 맞습니다.
용 맞아요?
아, 용 맞. 저의 해가 왔네요. 예.
용.
그렇네요.
뭐야? <laughs> 우리 회계사님은 신혼여행을
<laughs>
아, 감사합니다.
다녀왔습니다. <laughs> 소리 소문 없이 예고 없이 결혼했는데, 우리 회계사님이 신혼여행과 이제 그 결혼과 관련된 이야기는 우리가 편 제작해서 예, 잘 찍어왔죠?
아, 네. 편을 별도로 해가지고 잘 찍어왔습니다.
아, 어때요? <laughs> 어디로 가셨어요?
하와이 갔다 왔는데, 아, 너무 좋았습니다.
예. 아, 너무 좋았어요.
예.
<laughs> 이렇게 또 신혼여행 얘기가 나왔으니까 오늘 저희가 한 주제는 2030 결혼과 관련된 인식조사가 통계청에서 나왔어요.
어.
가장 따끈따끈한 주제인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20대 소득은 줄고 부채는 늘었고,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도가 여성은 10명 중에 27%만 결혼에 대해서 긍정을 했고, 남성은 41%만 긍정을 했는데, 감소폭을 보니까 남성의 감소폭이 굉장히 같은 기간 뭐 둘 다 떨어진 건 똑같은데 감소폭이 굉장히 크다.
음, 프로.
그래서 결혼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안 좋아졌다.
근데 이게 남자가 70%에서 이제 41.9%로 줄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남자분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비율이 훨씬 크게 늘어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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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왜 그런지 생각해 보면은 다 이제 경제적인 것 때문에 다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나 싶은데,
음. 이유가 뭘까요? 그 경제적인 이유다? 옛날에는 우리나라가 잘 살아서 결혼했나? 6.25 이후에?
그러게요. <laughs>
아니 그러면 회계사님 왜 결혼하셨어요?
<laughs>
전 너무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laughs> 아 계속 하시죠.
첫눈에 반한 사람 만나서 이제
아, 첫눈에 반한
어.
결혼하게 됐는데, 아, 그럼요.
사람.
네.
그래서 지금 남녀 갈등이나 이런 게 좀 심각하다곤 하지만 유튜브에서 말하면 나락가는 주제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희는 영향력이 크지 않기 때문에 <laughs> 마음껏 말하자면 내 생각에는 연애 비용이 너무 올라갔다.
음. 소신껏. <laughs>
연애 비용도 비용인데 예전에는 말씀하셨듯이 다 절대적으로 못 살았잖아요.
네.
근데 요새는 상대적으로 너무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이제 박탈감? 이런 것 때문에 더 연애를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박탈감이 생기는데 연애를 왜 하네요?
쟤는 돈 많아서 여러 가지를 다 하는데 나는 돈이 없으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를 못 하게 되니까 아, 난 더 안 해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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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더 고립되는 것 같은 현상이 들긴 한 거.
더 안 해야겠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완성된 상태에서 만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완성품끼리 이제 서로 간에 같이 만들어 나가자.
예.
지금 우리 뭐 단칸방이지만 하나씩 해 나가자 이런 게 아니라 서로가 이미 완성된 상태에서만 만나려고 한다가 돼서 결혼이 약간 사치제가 된 것 같다. 뭐 이런 취지인가요? 아닌가?
그런 의미는 아니었고, <clears throat>
아니야.
저는 두 분이 이제 비용적인 측면을 많이 말씀하셨는데 좀 인식적인 측면도 바뀐 것 같아요. 뭐였냐면 옛날에 이제 연애할 때 둘이 뭐 같이 붙어 있고 이게 좋았는데 이제 우리라는 인식에서 나가 더 중요한 게 된 것 같아요. 또한 여가 활동을 나 혼자 하는 여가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좀 예를 들면 예전에 이제 영화관을 둘이 연인끼리 가던 걸 집에서 그냥 혼자 넷플릭스를 본다던가 혼자 하는 여가 생활들을 충분히 할 수 있고 그게 또 비용과 맞물리는 게 비용이 또 얼마 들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인식 자체도 아 내가 행복한 거 그런 측면에서 이제 연애에 대한 필요성이 줄어들지 않았나.
굳이 안 해도 된다.
예.
근데 이제 최근에 본 지표를 보니까 연애를 하는 2030 비율이 뭐 20~30%대래요. 그러니까
음,
연애도 안 해.
연애도 잘 안 해. 그래서 이렇게 연애를 굉장히 어려워하는 2030들이 또 많아져가지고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뭔가 연애를 좀 가르쳐 줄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있죠, 있습니다.
아, 김과외.
<laughs>
김과외가 어떤 곳이죠?
<laughs> 아, 근데 이것도 있어요?
<laughs>
있겠죠. 김과외는 없는 게 없습니다.
<laughs>
아, 있을 수 있어.
예. 김과외는 대한민국 1등 과외 플랫폼으로서 없는 선생님이 없을 만큼 모든 과목의 선생님들이 있기 때문에 연애가 어렵거나 이럴 때는 연애 강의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없다고 하면은 언어나 수학을 열심히 해서 매력 어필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음, 음. 제일 큰 장점은 선생님들이 직접 찾아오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내가 있는 곳에서 과외를 받고 이제 성공의 길로 가서 연애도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우리 김과외 많이 사랑해주세요. 근데 저는 인간이 기본적으로 사람을 만나서 성관계도 하고 사랑도 하고 이러고는 본능은 늘 있는데 그거의 배리어가 높아진 것 같아요.
음,
그 장벽이. 그래서 아까 제가 연애 비용 자체가 높아졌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연애라는 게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보통 남자가 먼저 대시를 하죠.
음,
여자의 뭐 첫눈에 반한다거나 뭐 그래서 남자가 가서 이제 말을 걸고 대시를 해.
음,
음,
그러다가 둘이 이제 밥을 먹어. 그러다가 이제 뭐 술을 마시든 뭘 하든 간에 뭐 고백을 하고 사귀고 이 코스로 나가잖아요.
음,
근데 각 단계별 위험 급부가 너무 커진 것 같아. 이제 밥을 먹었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예를 들어 이렇게 마음에 들었어.
음, 음, 음.
그러다가 이렇게 쓱 이렇게 손을 잡아요. 근데 여기서 그렇지.
어? 뭐예요?
그러니까 <laughs> 딱 손을 잡았는데 성공하면 혁명이야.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실패하면 쿠데타야.
어. <laughs> 이거 많이 들어봤던 대사인데, 이거.
<laughs> 대시를 했는데 왜 내 동의도 안 했는데 손을 잡아요?
어.
이게 범죄가 돼버리는 거야.
어.
이거 갑자기 공적인 영역이 걸리면서 형사적인 성범죄 시나리오가 열리게 된다는 거야.
음.
잘 되면은 이제 그 다음 단계를 가는 건데. 그래서 이런 미시적인 단계 단계마다 뭔가 남성이 평균적으로는 먼저 더 용기를 내서 이렇게 진행을 가는데 이 상대 여성에 따라서 내가 성공하면 연애를 하지만 잘못하면 범죄자가 돼.
음, 그게 예전보다 좀 심해졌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네, 저는 이제 그런 경우를 변호사로서 많이 보기 때문에 이런 암묵적인 동의라는 이런 회색지대에서 남성들의 그 불안감이 굉장히 커졌다. 그래서 요즘 남자들이 많이 초식화됐다 그러는데 제 생각에는 대시하는 거에 대한 위험 부담이 너무 커져서 뭔가 되게 주저하는 것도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바라는 이상향이 다른 걸 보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20대 아무것도 다 없는 서로를 좋아하다가 이제 20대 후반, 30대 초반 여성은 30대 중반에 안정적인 그런 남성을 원하는 거죠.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기반이 있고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 그래서 동년배인 남성들은 자기 동년배를 못 만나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그렇다고 또 남자들은 연상을 안 봐. 그럼 이제는 20대 후반에 30대 초반은 연애를 할 대상이 없는 거죠.
근데 여성 입장에서 제 생각에는 안정적이고 자리를 잡은 거에 대해서 남성적인 매력을 느끼는 거는 본능일 것 같고, 또 그거를 뭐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런 지향은 인간 DNA에 쭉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런 남자들이 숫자가 준 거죠.
맞아요.
또 그 기준치가 높아진 거고.
근데 이제 기사에서는 결혼하지 않는 주된 이유로 결혼 자금 부족을 얘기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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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새 이제 나라에서 너무 결혼을 안 하니까 출산 결혼 자금 공제라고, 그러니까 증여 공제를 해주는 거죠.
음,
원래는 자식한테 5천만 원까지만 공제를 해줬었는데 이제는 자식이 결혼할 때 자금이 많이 들어가니까 1.5억까지는 공제를 해주겠다고 하고 있는데 사실 증여를 못해서 결혼을 안 하는 것 같진 않다는 생각이
음, 음,
그쵸, 그쵸.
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법이 실효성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래도 실효성 있지 않을까요? 어때요? 받는 입장에서.
저는 그게 좀 적용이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laughs> 그래.
좀 적어.
저거 <laughs> 한 5억은 돼야 되나?
<laughs> 한 5억은 돼야지.
5억은 돼야지.
<laughs> 그러면 노무사님은 결혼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있어야 되는 자산이 어떤 거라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이제 부동산 이런 것도 정말 집도 중요한데 자녀에 대한 걱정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이를 키울 때 그 양육 비용이 또 굉장히 많이 드는 거예요.
아, 버는 거에 비해서 그거 얼마 한다고.
그거 한 인당 거의 한 4억?
<laughs>
막 이렇게 든다고 하는데
한 3명은 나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뭐 그런 걱정을 해요.
다 하시지 않나요? <laughs> 아니, 저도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결혼 자금 부족이라는 게 단순히 우리가 말하는 그 결혼
어, 어, 어. 음,
집이 없다 이런 게 아니라.
집 없다 이게 아니라 뭐 저만 그런 건 아니겠지만 결혼은 곧 이제 자녀의 양육과도 관련이 있는 건데 아이를 안 낳는데 뭐하러?
아, 근데 이런 것도 있어. 어떤 여자 만나고 싶어요? 부동산 가지고 오는 여자를 만나고 싶어요? 아니면은 여성적이고 가정적인 여자를 만나고 싶어요?
가정적인.
그니까 어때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래. 막 여자가 예를 들어 집을 사고 이런 걸 기대하진 않는다고. 내가 열심히 해서 하고 싶지. 근데 생각해보면은 우리 교육 과정으로 봤을 때 여자든 남자든 간에 다 사회인으로 경쟁 속에 살아라, 빡세게 살아라 이런 걸 막 가르쳐 왔잖아. 그렇게 딱 했는데 여성들 입장에서는 그렇게 열심히 살다가 딱 결혼할 때 내가 원하는 남성상의 남자들은 내가 이제까지 교육받아오거나 갖춘 거에 가치를 별로 높게 평가 안 하는 거야. 그럼 뭐가 중요하냐? 가정적이고 아이한테 잘해줄 것 같고 여성적이고 이런 걸 좋아한다는 거야. 그러면 자기는 이제까지 그런 거를 교육받거나 해본 적이 없거든. 이 미스매치가 좀 있어서 그래서 난 여성들 입장에서는 그거는 좀 억울할 것 같아. 근데 남자는 반대로 열심히 살아야 된다, 열심히 살아야 된다 해서 이렇게 성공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에서의 성과적인 그 결과와 이성으로서의 매력이 거의 일치해.
측면이. 예. 아, 비례한다.
근데 여자는 그 일치하지 않으니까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렇게 평가를 못 받는다고? 이제부터 다시 뭐 요리를 배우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반감이 생긴다거나 좀 억울함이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경력 단절이잖아요. 내가 이제 여성으로서 결혼을 했을 때 육아와 이런 것들을 위해서 나의 경력이 단절되고 나로서의 삶이 아예 없어질 수도 있다는 그 두려움이 되게 큰 것 같고 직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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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두려운 게 아니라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제 지인들 와이프분들은 다 경력 단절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저도 사실 거꾸로 제가 양육을 하고 싶어요. 저는.
주위에 보면 셔터맨 하고 싶다고 하는 남편들이 많아요.
진짜.
예.
그러니까 이게 다 전제가 있는 것 같아요. 월 얼마를 준다면 내 경력을 기꺼이 단절하겠다 뭐 이런. 그래서 뭔가 여성들 입장에서는 내가 이제까지 열심히 살아오고 이런 것들을 갑자기 이제 결혼 시장이나 이제 연애 시장에서 다른 잣대가 적용되고 이렇게 인정받지 못하느니 안 하고 만다 이런 게 있는 거고, 남자들은 기존의 기준이긴 한데 그 기준이 너무 높아진 거죠.
너무 높아졌어.
그러면 이게 결혼율도 줄고 연애율도 줄고 하는데 이제 극복할 방안 같은 게 있을까요? 아니 우리를 보고 또 이렇게 정부나 여당 야당에서도 반영할 수 있는 거니까. <laughs> 결혼을 우리가 상상을 할 때 인스타도 그렇지만 이제 예능에서 이런 거 볼 때 딱 스타들 집 같은 거 보여주면은 한강 보이는 큰 집에서 둘이 북적북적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잖아. 그런 거를 전제로 깔고 스토리를 그려 나가는데 이게 안 되는 경우는 결혼하지 마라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이상향 스토리를 하나 깔아놔야 될 것 같아. 뭔가 그런 걸 보여주는 거지. 북적북적 단칸방에서 이렇게 같이 해서 이렇게 해서 커나간 스토리 라인을 뭔가 보여줘가지고 이렇게든 누구든 할 수 있다 이런 거가 실은 청년이 돈이 없는 거는 좀 당연한 건데 물려받지 않는 이상 그런 뭔가 대표적인 시나리오들이 좀 많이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뭐 미디어나 이런 데서.
저는 만약에 결혼을 한다 그러면 뭔가 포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사랑하는 사람과 편안하게 지내고 이건 좋은데, 저도 이제는 생각하는 게 만약에 산다 그러면 강남에 무조건 고수해서 살아야 된다 이것보다도 그냥 교외로 나가서 좀 이제 출퇴근이 힘들더라도 좀 편한 곳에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뭔가 다 갖추려고 하면 <laughs> 그게 이제 자기 스스로 기준이 딱 서야지 결혼을 하지 않을까.
포기가 안 되는데 어떡하지? <laughs> 아 근데 자본주의 발전 과정에서 빈부격차가 이렇게 늘어나는 추세로만 가거든요. 그래서 이대로라면 혼인율이나 뭐 연애율, 결혼율은 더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남녀 갈등이 뭐 계속 올라가고 뭐만 하면 서로 이제 시비를 걸 장전 준비가 돼 있잖아요.
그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이게 언젠가 아예 그냥 한번 다 만나서 대통합을 해서 그냥 이야기를 하고 탁 털고 가든지 이게 해소가 돼서 이제 화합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보면은 마지막에 이제 주거 정책에 대한 것들이 또 절실하다고 나와 있네요. 전세 자금, 뭐 주택 구입 자금 대출, 뭐 이런 것들인데 이건 옛날부터 또 있었는데 이게 또 집값 상승의 원인이 <laughs> 되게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막상 하기도 그래. 이 대출 늘리면 또 집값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내 집 마련이 아니라 결국엔 빚을 지고 집값을 올리게 만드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게 다 우리 조상님들이 부동산 사업에 실패하셔가지고 <laughs> 땅을 넓게 넓게 가졌어 봐.
내가 보기에는 우리나라가 아 맞아요.
그러니까.
국토가 좁아서 그래요.
국토가 좁아서 그래.
북한 통일하고 했어야 되는데 북진이
아 지금 북진 주장?
<laughs> 갑자기.
<laughs> 아니 북진이 아니라 통일 통일.
아, 통일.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결혼율과 연애율 이렇게 이제 폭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뭔가 새로운 대타협이 필요하지 않은가. 서로 용기 내서 대시하고 너그럽게 서로 간에 좀 이렇게 <laughs> 받아들여서 사랑을 좀 만들어가는 이런 시간이 좀 필요하면 서로 사랑하고 살면 좋잖아요.
하게 그렇죠.
아니면 저희가 한번 장을 마련해 볼까요?
<laughs>
<laughs> 남녀를 이렇게 초대해갖고 우리 도와드리고.
약간 아바타 소개팅 이러는 것도 하잖아요. 그런 거 한다거나 아니면 구독자들 분들 중에 저희가 좀 이어드린다거나. 오, 괜찮은 아이디어네요.
이렇게 구독을 많이 하고 열심히 보시면은 저희가 그런 기회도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